진짜 죽을 뻔했던 일이야. 사실 이 일이 죽을 뻔한 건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일이야. 그 전염병이 돌기 전에 겨울이었는데 그날은 정말 추워서 목도리에 모자까지 쓰고 나갔지. 게다가 하필 눈도 오는 날이었어. 뉴스에서도 기록적인 한파라고 떠들어대던 걸 똑똑히 기억하거든. 하필이면 그 추운 날 집에서 버스로 20분이 걸리고 걸어서는 40, 50분 걸리는 장소에서 모임이 열리고 있었어. 나도 모임에 참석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데 처음 보는 사람이 있더라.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지인의 지인이었고 자기도 어쩌다 보니 왔다는데 말도 워낙에 없고 물어보는 말에 간단히 대답만 해서 아예 관심을 가지지 않았었지. 그렇게 모임을 이어가다가 어느덧 시간이 늦어서 막차 시간이 아슬아슬해질 정도가 된 거야. 버스를 놓치면 그 추운 곳을 1시간 이상 걸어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서둘러 짐을 챙겨서 내려갔지. 그러다 엘리베이터에 그분이랑 같이 타게 된 거야. 둘만 있으니까 너무 어색했는데 내가 그 어색함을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 먼저 말을 걸었지. 아, 지금 가세요? 네. 집엔 어떻게 가세요? 어머니께서 이 근처시라 데리러 오기로 하셨어요. 아, 그래요? 저는 버스 타고 가요. 그렇게 이렇다 할 것도 없이 간단 명료한 대화가 끝이 났고 금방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건물 밖으로 나오니까 앞 차도에 승용차 한 대가 서 있는 게 보였어. 곧 조수석 창문이 열리더니 중년의 여성분이 땡땡아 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손을 흔들더라. 아, 어머니시구나. 그럼 들어가세요. 나는 인사를 하고 헤어져서 버스를 타기 위해 뛰기 시작했지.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경적이 울려서 돌아보니까 아까 그 차가 내 옆에 와서 멈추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혹시 태워주는 건가 싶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차 창문이 열리면서 그 어머니로 보이는 분이 말을 걸더라. 혹시 집에 가는 길이에요? 예, 버스 타러 가는 중이에요. 그렇구나. 그럼 저 미안한데 혹시 커피 좀 사다 줄 수 있어요? 네? 커피요? 처음 본 사이에 다짜고짜 이런 부탁을 하니까 당황해서 그냥 굳어 있었지.
제가 너무 추워서 그러는데 따뜻한 커피 3잔만 사다 주세요. 그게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근처에 열려있는 카페가 없는데요. 저 앞에 편의점이 하나 있던데 거기서 부탁드릴게요. 이 딸한테 시키려니까 3잔 모두 들기에는 손이 모자랄 것 같아서요. 나는 이게 뭔가 싶었어. 나도 추워서 떨고 있는 상황이었고 손이 모자란다면 본인이 같이 가면 되는 건데 이걸 처음 보는 사람한테 시킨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지. 속으로 구시렁거리고 있었는데 뒷좌석에 있던 그분이 차에서 내리더라. 저랑 같이 가요. 근데 막차가 버스를 타야 하는데 그분이 거의 반강제로 나를 편의점으로 끌고 가는 거야. 화가 많이 났었지만 커피를 사주고 바로 뛰어가면 버스를 탈 수 있는 시간이라 그냥 속으로만 삭히고 있었지. 근데 또 하필 그 시간에 편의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최소 10분은 넘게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어. 아, 저 미안하지만 저 버스 놓칠 것 같아서 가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니께 좀 도와달라고 하면 안 돼요? 아니요. 그쪽이 계산을 꼭 하셔야 돼요. <laughs> 이쯤 되니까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 상대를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그럼 계좌이체 해드릴 테니까 어머니께 도와달라고 하세요. 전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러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분이 내 팔을 붙잡는 거야. 저희 어머니 못 걸으세요. 휠체어 타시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말이 나오니까 할 말이 없어져서 사과를 하고 그냥 줄을 섰어. 그럼 운전하는 분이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말을 하려다가 또 무슨 말을 들을지 몰라서 그냥 가만히 있기로 했지. 빼도 박도 못하게 집까지 걸어가야 하는 상황이 되니까 도대체 이 사람을 모임에 부른 사람이 누구냐고 속으로 욕을 하면서 커피 3잔을 결제했어. 그렇게 15분을 지체했고 결국 막차는 놓치게 된 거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와서 조수석 창문을 열고 커피를 건넸지. 아이고, 고마워요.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께서는 연신 환한 미소로 고맙다고 하셨고 난 그저 짧게 대답할 뿐이었어. 그리고 운전석에 있는 사람을 보니까 젊은 남자가 앉아있는 게 보이더라. 아니, 아들을 시키지 왜 날 시키는 거야? 자기 아들만 귀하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돌아서려는데 그분의 어머니가 또 한 말씀 하셨어. 천천히 걸어가야 해요. 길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전화기도 잊어버리지 말고 잘 챙겨요. 오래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커피 사줬으니까 집까지 태워달라고 하려다가 이상한 사람들인 것 같아서 그냥 말자고 생각했고 차는 그렇게 가버렸어. 당시엔 한창 돈이 없어서 택시비도 아끼고 있을 때라 그냥 떨면서 걸었는데 10분 정도 걸었나? 갑자기 친척 형한테서 전화가 왔어.
어디냐?
모임이 늦게 끝나서 걸어가고 있어.
에? 이 추운데 어딜 걸어가? 그냥 우리 집으로 와.
생각해보니까 친척 형이 이 근처에 살고 있었네. 게다가 바로 길만 틀면 있었는데 도대체 그 생각을 왜 못했었는지 지금도 의문이야. 나는 이제 살았다는 환희에 차서 친척 형네 집으로 갔지. 그렇게 만난 형한테 그 이상한 아주머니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시간을 보내다 잠이 들었어. 다음날 느지막하게 일어나서 낮쯤에 천천히 집으로 갔어. 그런데 집 앞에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근처 상인들이 몰려있는 곳으로 가서 물어봤지. 무슨 일 있어요? 아니 글쎄 여기 강도가 들었는데 남자 한 명을 죽였대요. 제대로 알고 봤더니 우리 집 바로 윗집에 강도가 들어서 사람이 한 명 죽었다는 거야. 그리고 신고할 곳도 없이 바로 범인이 잡혀서 뉴스에도 나오지 않았고 집값이 떨어진다고 주변에서 쉬쉬해서 이 일은 그대로 묻히게 되었어. 이 모든 걸 알고 나니까 뭔가 싸해서 시간을 계산해봤거든. 그 사건이 있었던 시간대가 내가 모임이 끝나고 바로 버스를 탔으면 집에 도착했을 시간대였던 거야. 커피를 사주느라도 택시를 탔으면 바로 도착했을 시간. 그리고 집까지 뛰어갔다면 그 강도와 마주쳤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 친척 형은 어떻게 그 타이밍에 전화를 한 걸까? 이 모든 걸 깨닫고 나니까 소름이 돋잖아. 그래서 한동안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친척 형네 집을 전전했어. 그러다 나중에 그 같은 모임의 지인한테 그분에 대해서 넌지시 물어봤지. 그때 그분은 다시 안 나와요?
아, 애초에 이 지역 사람이 아닌데 그때 일이 있어서 그냥 나온 거야. 근데 그건 왜?
그냥 그날 그분 어머니도 뵀었거든요.
그 무속인 분?
나는 종교를 믿지 않고 주변에서 점 보고 온 사람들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냥 대충 때려 맞추는 거 아니냐고 말을 하던 사람이었어. 게다가 복채가 기본 5만 원이 넘는다는 말에 시겁할 정도였지. 근데 무속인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소름이 쫙 돋더라. 네? 무속인이요?
무속인이요. 점도 진짜 잘 보셔. 나도 예전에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
에이, 설마요. 그렇게 안 보였는데. 야, 무속인인지 아닌지 얼굴만 보고 어떻게 알아? 얼굴에 무속인 뭐 이렇게 적혀있는 것도 아닌데. 전부 평범하게 생겼어. 네가 말하는 그분 맞잖아. 휠체어 타시는 분.
이 말에 거의 기절할 뻔했어.
근데 왜? 너도 점 보려고? 그분 집 어딘지 아는데 같이 가볼래? 아니에요. 전 가볼게요.
나는 손소리 치면서 급하게 그곳에서 나왔어. 점을 본다면 무슨 말을 들을지도 모르고 어떤 말을 듣든 간에 무조건 믿어버릴 것 같아서 너무 무섭더라고. 그 뒤로 원래도 점은 안 봤지만 이상한 게 나올까봐 무서워져서 아예 못 보게 됐어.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 걷다가 그날이 생각나서 이렇게 이야기 한번 해봤어.